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1강에서 구매대행이란 무엇인지 설명한 영상을 보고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2강 구매대행 시작 전 필수 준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대행 시작 전 준비해야 될 것들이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사업자 등록부터 상품 등록 전까지 해야 되는 모든 단계를 이 영상 하나로 올인원 해가지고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딱 준비해 놓으시고 필요할 때 꺼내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것들 목록입니다. 사업자 등록증, 통신판매업 등록, 오픈마켓 가입하는 거, 헤이셀러, ASAP, 타오바오, 샵백, 셀로, 올라, 신용카드도 추천을 드릴 거고요. 세금 소명 자료도 필요합니다. 스토어 상하단 이미지 만드는 것도 알려드릴 거고요. 헤이셀러 상품 업로드를 하기 전에 마진율 설정이나 마켓 설정하는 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셀로도 세금 소명 자료에 맞게 순서를 변경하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배송비 측정법도 제가 지정해준 배대지를 통해 얼마가 나올지 측정해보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제 구매대행용 블로그입니다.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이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사업자 등록 발급받기. 이걸 자료를 제가 전부 다 만들진 않고 사업자 등록증이나 통신 판매업 같은 경우는 제가 2년 전에 등록했을 때랑 지금이랑은 또 구분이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업을 시작하는 그 시기에 최신에 올라온 블로그 글을 참고하시는 게 각자 상황에 제일 맞는 방법입니다. 저도 시작할 때 블로그 글 보고 시작했어요. 제가 링크한 이 링크를 들어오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줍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인터넷 신청하고 발급받는 법, 홈택스에 들어가서 어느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뭘 눌러야 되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다 알려주시고요. 이 태그 글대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시고 사업자 등록을 했으면 오픈마켓 중 아무데나 가입을 한 다음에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걸 발급받으면 통신판매업 신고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오픈마켓 가입. 저희가 가입할 오픈마켓은 헤이셀러 반자동 등록이 연동이 되는 오픈마켓, 스마트스토어, 지마켓, 옥션, 11번가, 쿠팡, 인터파크, 롯데온입니다. 총 7개고요. 인터파크는 지금 정산이 안 된다는 논란이 있는 곳인데 왜 여기를 가입을 하냐면 상품을 노출을 시켜주니까 일단 올리는 겁니다. 인터파크로 판매가 되면 소비자에게 안내를 해서 다른 스토어로 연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각 오픈마켓 가입하는 법은 이 오픈마켓 뒤에 판매자 센터를 검색을 하면은 각 오픈마켓에 가입할 수 있는 판매자 스토어들이 뜹니다. 옥션과 지마켓의 경우에는 각자 따로 가입을 하고 EMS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개설하는 방법, 이것도 A to Z 뭘 써야 하는지 다 알려준 게시글 태그를 했고요. 세 번째로 통신 판매업 발급받기. 오픈마켓에 가입을 했으면 여기에서 통신 구매 안전 이용 서비스 확인증 그거를 발급받고 통신 판매업을 신고하러 가면 됩니다. 정부24 홈페이지 들어가서 통신 판매업 신고 검색, 어떤 버튼 눌러야 되는지 다 알려주고 상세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알려주는 게시글을 보고 따라하시고요.
네 번째로는 필수 프로그램을 가입하셔야 됩니다. 소싱처인 타오바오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타오바오는 그냥 가입하면은 동결이 되기 때문에 동결되지 않게 가입하는 법을 꼭 찾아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저는 잘못 가입해가지고 중국 전화번호까지 만들어서 가입을 했는데 저같이 힘들게 가입하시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여기도 알려주죠? 그대로 따라오시면 계절 동결되는 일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시키는 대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가입할 곳은 상품을 주문을 했으면 배송을 받아야 되니까 배송 대행지 가입을 하겠습니다. 배송 대행지는 집순이사업일기 구독자분들에게 혜택으로 VIP 등업을 시켜주는 배송 대행지가 있습니다. 저도 여기를 1년 이상 쓰고 있습니다. 위치도 중국에서 한국까지 오려면은 최대한 한국과 가까이 있어야 되잖아요. 중국에 우리나라와 제일 가까운 면에 있는 웨이하이여서 초보신 분들은 저도 그랬듯이 좋은 조건의 배대지를 찾기가 힘들어요. 당장 네이버 중국 배송 대행지 보더라도 1kg에 6,000원은 그냥 훌쩍 넘는데 여러분은 1kg에 5,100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송 대행지는 ASAP이고 여기 링크 걸어뒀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가입하실 때 추천인 아이디에 이 코드 home4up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배송대행지 고르는 법에 대한 기준도 제가 블로그 글을 작성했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대지도 가입을 했으면 반자동 프로그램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헤이셀러 프로그램을 시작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고요. 여기 링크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헤이셀러도 제휴가 있기 때문에 이 노란색 줄친 글은 제휴가 있는 거거든요. 코드 home02를 입력하시면 무료 2주 사용 가능합니다. 이거 요금제도 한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요금제는 1개월에 25만원, 6개월에 20만원인데 플러스 30일 준다고 하네요. 그럼 사실상 7개월이죠? 이런 거 원래 없었는데 생겼나 보네요. 14개월, 1년하고도 2개월 더 쓸 수 있는 요금제는 월 16만 7천원. 어차피 구매대행 시작하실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오래 할 거기 때문에 월 16만 7천원으로 비용을 낮추는 게 수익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한 달이랑 12개월이랑 <laughs> 10만원 차이가 나가지고 이거는 12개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네 번째 주문 프로그램. 저희가 스토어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 스토어 판매자 센터에 가서 일일이 주문이 몇 개 들어왔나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문 처리 프로그램을 가입을 해줄 겁니다. 추천인 코드 pass2122가 있고요. 셀러로 들어가서 다운로드 하시고 가입하실 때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선정산 서비스 가입입니다. 선정산 서비스 올라라고 있는데 처음에 구매 대행의 경우 무자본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저도 무자본으로 통장에 막 30만 원 있을 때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자금 회전율이 좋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정산받을 때까지 거의 한 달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만약에 매출이 빵 뛰어서 내가 지금 당장 원금 카드값 낼 돈이 없다 할 때 정산 기간을 한 달에서 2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2주도 아니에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넘어와서 국내 송장 찍히면 그때부터 정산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뭐 대출이나 리볼빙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신용점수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가입을 해서 내 스토어들 연동까지 다 해놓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비상시 보험 같은 거예요. 올라도 게시글 태그를 해놨고요. 어떤 개념인지 한번 읽어보세요. 이것도 구독자 혜택으로 추천인 코드에 home4up을 입력하시면 수수료 지원금 5만원이 나와요. 수수료가 1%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저번에 한 100만원에서 80만원 정산받을 때 수수료를 3, 4천원인가 정도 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저는 이게 없어서 그냥 냈습니다. 만약 이게 있었으면은 안 해도 됐겠죠? 수수료가 1%가 안 되니까 거의 500만원 정산 받을 때까지 수수료 없이 이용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입해야 될 게 좀 많아 보이는데 그냥 넉넉히 가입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태그한 대로 쭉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샵백은 타오바오 결제했을 때 적립을 해주는 건데 나중에 캐시백으로 돌려줍니다. 초대 코드 여기 복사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쏠쏠이 돈을 챙겨야 저희가 이득이겠죠? 저는 여기에서 6만원 정도 적립이 됐네요. 6만원 꽁돈 너무 좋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 신용카드를 만들어야겠죠. 신용카드 이것도 많은 게 있는데 연회비가 제일 싸고 해외 구매 적립을 많이 해주는 대표적인 신용카드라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브를 가도 다 이걸 추천하고 있어요. 저도 물론 이걸 추천받아서 쓴 거고요. KB 국민가온 글로벌 카드, 국내 실적을 20만원인가 30만원을 채워야 해외 적립 포인트가 늘어나요. 3%까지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국내 실적을 채우다 보니까 돈을 너무 팡팡 쓰게 되는 거예요. 돈 나가는 줄 모르고 쓰게 되니까. 그래서 국내 실적 채우기 싫어서 1%만 적립받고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꽤 괜찮아요. 캐시백이 아니더라도 마일리지도 바꿀 수 있다는 점, 이거 장점이겠죠. 군인분들 카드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섯 번째, 세금 소명 자료를 다운받을 건데 저도 이거를 다운받아서 제게 아닌 단어를 쓰고 있어가지고 태그를 해드립니다. 링크 누르면 카페가 뜹니다. 이게 저희 스승님이고요. 어쩌다 부업에서 스파르타 강의를 듣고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마진율 계산기가 있거든요. 심지어 2024년별로 업데이트를 해주셨어요. 이거 다운받으셔서 쓰면 됩니다. 다운받으시면 이런 파일이 뜹니다. 여기에서 이 흰색 부분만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이 소명 파일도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고, 전 여기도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매출 정리하는데 다른 엑셀 파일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거 다운받으시길 추천드리고요. 일곱 번째, 상하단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도 이거를 제공을 받았는데 유료 강의 자료라서 제가 그걸 배포는 못 해드리고, 그래서 인터넷 뒤져가지고 무료 나눔해주시는 데를 찾았습니다. 이걸 다운받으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운받는 게 아니라 미리 캔버스로 수정할 수 있는 파일로 주시기 때문에 여기 게시글 보시면 제일 밑에 이거 있거든요. 미리 캔버스 눌러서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플러스가 있어요. 플러스 눌러서 복제하기. 미리 캔버스도 가입을 해주시고요. 간단하게 가입하셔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캔버스 툴이 뜨는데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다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내 마켓이 만약에 직구가 좋아면 이렇게 바꿔줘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 배경 컬러도 바꿀 수 있고 틀은 다 정해져 있고 들어가야 될 문구도 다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무려 3가지 타입이나 준비를 해주셨네요. 편집해서 여러분 입맛대로 꾸며서 쓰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싱을 할 텐데 배송비를 얼마 잡아야 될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제가 막 이런 줄다를 소싱을 했다. 근데 이게 배송비가 얼마가 나올까요? 모르면은 원가를, 마진을 녹일 수가 없으니까 알아둬야 되는데 여기 영상 태그해놨으니까 보고 방법을 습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쓰시게 될 VVIP 요금은 1kg에 5,500원입니다. 얼마가 나올지 다 측정을 해놓은 거니까 영상 보고 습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 준비하셨다면 간단하게 모든 준비를 완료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그치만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헤이셀러 설정하는 법과 셀로 설정하는 법까지 다 세팅을 해준 다음에 다음 영상 3강에서 상품 업로드 계획을 짜고 그 다음에 상품 업로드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모든 준비를 철저하게 한 다음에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강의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헤이셀러 들어오시고 설정 눌러주세요. 설정 들어오시면 저희가 오늘 설정해야 될 게 상품 업로드, 마켓 연동, 옵션 정도가 있겠습니다. 상품 업로드는 환율, 저는 환율을 타오바오 결제했을 때 수치를 따져보니까 200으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환율은 200으로 하고 마진율 설정, 이것도 자동으로 할 수 있는데 저는 수동으로 합니다. 왜냐면 자동으로 하면은 스토어에 올렸을 때 너무 높은 가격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동으로 설정해 주시길 추천드리고 마진율은 내가 30%를 받고 싶다 하면 30% 하시면 됩니다. 난 좀 싸도 괜찮으니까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 하면 25%, 20%까지 설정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감안하셔야 될 거는 여기에서 저희가 반품 받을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배송대행지에서 조금 추가적인 포장 수수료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등등 리스크를 안고 설정하는 게 마진율입니다. 추가값 1은 그냥 1로 설정을 해주시고 200은 이거 환율 설정한 거예요. 아까 전에 위에. 추가값 2는 내가 이 상품을 최소 만약에 1,000원짜리 상품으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난 이걸 3만원은 받아야겠다 라는 의미에서 3만원이고요. 보통 뭐 5,000원? 10,000원 정도로 하시는데 3만원 냅다 설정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켓 수수료율 설정, 이것도 여기에서 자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헤이셀러에서 다 공부를 하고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냅둡니다. 나중에 마켓에 올라갈 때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이랑 가격이 다르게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수수료율을 감안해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타 설정, 옵션 이미지 어떻게 뜰지 저는 한 번에 딱 보이는 걸 좋아해서 2배열로 했고요. 이미지 노출 위치도 본론부터 보여주는 걸 좋아해서 상단에 하고 상세 페이지에 동영상 넣어주고 소리는 꺼줍니다. 어차피 중국어로 나오니까. 파싱 시 저희가 제품을 소싱해올 때 하는 말입니다. 어차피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해서 어떤 상품이 있나 한 번에 보기 때문에 가격순 정렬을 쓰고, 기타 교환 반품비 설정 그냥 2만원 2만원 하시면 됩니다. 상하단 이미지 설정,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들어 온 상하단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걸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켓 연동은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 옵션 먼저 알려드릴게요. 옵션은 상세 페이지에 상품명 추가하기는 있으면은 노출이 더 잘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해줍니다. 이건 제가 설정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클릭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냅둘게요. 그 다음에 마켓 연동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헤이셀러 대시보드에 오시면 헤이셀러 사용 가이드가 있어요. 아까 첨부했던 블로그 링크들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친절하게 다 있거든요. 사이트 제작자가 제공해주는 영상이니까 한 번씩 꼭 숙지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뭐부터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면 이 순서대로 읽어보세요 란에서 마켓 연동을 눌러줍니다. 여기 마켓 연동, 사용자 가이드 마켓 연동. 여기를 들어오시면은 배송 설정하는 법, 연동하는 법 다 나와요. 여기서 알려주니까 알려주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셀로 설정하는 방법.
셀로를 눌러서 들어와 주시고 아마 이런 페이지가 뜰 거예요. 이런 페이지에서 인쇄 대기 목록 들어가 주시고 여기에 엑셀표 눌러주세요. 엑셀 양식 설정을 해줄 거예요. 저희는 오늘 이것만 만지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 있죠? 화면 멈춰가면서 이 순서대로 바꿔주세요. 네, 그리고 순서를 바꿔주셨으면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중에 주문을 이렇게 수집을 해서 저장을 했을 때 이렇게 고객 정보가 순서대로 들어와요. 주문 처리하는 법은 또 나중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이렇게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정상은 순서가 이 순서예요. 저희 세금 소명 자료 순서. 이렇게 하면 셀로 설정까지 끝입니다.
참고로 셀로는 맥북에서는 작동이 안 되고 샵맨이라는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도 안 됩니다. 샵모아? 라는 프로그램이 휴대폰에서 주문 수집이 된다고 하는데 그건 맥북 이용자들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윈도우 노트북을 쓰다가 최근에 맥북으로 갈아탄 편이라서 일하는 데는 맥북으로 다 가능하지만 주문 처리하는 거는 윈도우 노트북으로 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2강 영상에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해야 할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렸는데요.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 정말 수고하셨고, 다음 3강에서는 상품 업로드 계획과 루틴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무료 강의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3강에서 보겠습니다.